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양밥아재의 타로 얘기입니다. 아, 이번 스프레드는 상대가 나에게 숨기는것이 있을까에 대하여 알아보는 순서를 가지겠습니다. A, B, C, D 이렇게 네 가지 타입으로 나누었습니다. 잠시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A부터 오픈하겠습니다. 자, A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내가 그 사람의 비밀을 좀 캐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사람 뭔가 수상한데 어떤 촉이 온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을 그 상대에게 말로 표현하고자 합니다. 자꾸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뭐 메시지를 우리가 흔한 말로 어, 거기 어디야 하는 식으로 확인하기도 하고, 그 사람에게 내가 느끼는 어떤 의구심을 자꾸 대화로서 알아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상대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물에서 나타난 전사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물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가기만 하면 보이지 않습니다. 뭘 건져내기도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비밀이라고 하는 것이 차마 말 못할 비밀까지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냥 우리가 물이라는 존재는 겉으로 보면 평화롭습니다. 햇살이 비치고 평화롭다 못해 아름다워 보이죠. 그래서 어떤 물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아, 깊이, 내면의 어떤 깊이가 느껴질 정도로 그 매력이 상당합니다. 또 지내면 지낼수록 새로운 면이 자꾸 나타나고, 그래서 매력 발산하는 데는 상당하고, 또 나를, 내 마음을 사로잡는 어떤 그런 그 친화력은 상당히 뛰어납니다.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다 잘 지내고 잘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은 왠지 모르게 자꾸 그런 의심의 그 연결고리가 자꾸 발견이 됩니다. 그것은 첫째, 나의 성격의 탓도 있습니다. 내 스스로가 그것을 자꾸 의구심을 가지고 알려고 하기 때문에 더 그런 것이 보인다 하는 것입니다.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? 답은 없습니다. 내 스스로가 어느 정도 제어력을 가지고 그만해야 합니다. 그래야 그 사람과 지낼 수 있습니다. 그 상대는 원래 그 사람의 타입이 그렇습니다.
해서 안 될 말이나 이런 것은 상당히 숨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이상이 그랬죠. 비밀이 있는 것은, 비밀이 없는 것은 재산이 없는 것과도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비밀은 좋게 이야기하면 신비스러운 것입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상한선을 긋고 더 이상 캐내려고 하지 않는 것이 두 사람 관계를 좋게 지내게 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그 비밀이 있는 상대, 그 정도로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다음에 B타입을 보겠습니다. 자, 현재, 현재 나는 그 사람의 어떤 그 내가 몰랐던 어떤 그런 부분이 최근에 어, 내가 간접적인 경험을 하게 돼서 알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의 어느 부분을 과거사나 그 사람의 주변 사람으로 통하든지 해서 어떤 그런 문제가 나한테 내가 알게 됐다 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많이 괴롭습니다. 지금 현재 내 마음이 그 사람을, 그 사람의 이런 이러한 면을 내가 알게 됐는데, 아, 마음이 괴롭죠. 자, 그 상대는 나를 어느 정도 숨기고 기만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면 그 상대가 나를 속이고 기만하는 게 있죠. 그 상대가 그러한 사람입니다. 그러한 류의 사람이긴 한데 그 사람은 어, 어떻게 보면 선의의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정말로 악인이라서 나를 이렇게 막 숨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 숨기는 경우가 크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런데 내가 알게 됐던 어떤 그런 그 사람의 숨겨졌던 어떤 그런 부분은 오히려 내가 떠안아야 할 그런 경우가 생긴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을 내가 감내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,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의 괴로움을 내가 알아내서, 그걸 꼭 내가 알아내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알게 된 겁니다. 그냥 알게 된 건데, 알고 있는 이상 어떻게 하겠습니까? 내가 그 짐을 어깨에 둘러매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의 아픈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? 자, 다음은 C타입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현재 나는 그 함께 지내는 그 사람의 어떤 기만전술에 의하여 많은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. 그 뭐 나를 속인 게 한두 번이 아니죠. 너무 많습니다. 이거는 말만 꺼내면 어떻게 보면 다 거짓말입니다. 나를 사소한 것조차도 나를 속이고 있다. 그 상대는 나에게 숨기는 게 있을까요? 너무 많죠. 내가 다 압니다. 말 들어보면 이 말도 거짓말 같고 저 말도 거짓말 같고. 그런데 왜 나는 그 사람하고 헤어지지를 못할까요? 쉽게 말해서 내가 상대를 안 됐다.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. 이해를 하다 보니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 사람은 그냥 밥 먹듯이 속이는 겁니다. 때로는 속이는 게 미안해가지고 또 속입니다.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 끝없이 그러는 거를. 이것이 내 운명이거니 하고 그 마음의 보따리를 많이 감싸지고 덮어두고 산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 내 속이 무너지는 거죠. 그렇지만 또 그것이 정말 내 운명이라고 하면 또 묵묵히 걸어가야 하고, 한 사람을 또 어떻게 보면 내가 그 사람의 구세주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볼 때 예수나 석가모니처럼 대성적인 마음으로 희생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, 우리는 그렇게 되기가 어렵죠. 그러니까 어떤 개인한테 이렇게 매달려서 내가 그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그런 것을 아, 서로가 이제 다 알죠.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알고도 안 속아주겠나 하는 정도가 되니 이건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? 그래서 상대의 그 속이는 그것을 사랑으로서 다 성화시키면서 잘 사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사시기를 격려해 드립니다. 다음에 D타입을 보겠습니다. 자, 이, 이 타입, D타입의 경우에는 하, 내가 거짓말하는 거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왜 이 대명천지 밝은 세상에 바른 말을 입을 가지고 바른 말을 하지 못하고 사는지 도대체 이 용납이 안 되는 것입니다.
그렇지만 세상은 다 그렇게만 될 수 없는 거죠. 내가 사랑하는 그 말을 할 줄 모르는 그 애완동물도 때로는 거짓 모션을 쓸 때가 있습니다. 주인한테 좀 더 사랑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그런데 어떻게 보면 나라는 사람은 너무 순수해가지고 내 잣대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세상에 거짓말하는 것들은 다 용서 못하고 어떻게 벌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나는 정의롭지만 세상은 정의롭지가 못하지요. 거의가 다. 그래서 그러한 면을 내가 다 이해하고 넘어가면 내가 편한데, 아, 그게 용납이 안 됩니다. 그것조차도. 그래서 어떻습니까? 나는 그 병을 안고 산다 이 말입니다. 그 끓어오르는 그 마음이 어디로 가겠습니까? 그게 자꾸 화산 폭발을 하면 머리 뚜껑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. 머리 뚜껑이 열리면 어찌 됩니까? 명도 짧아지고요. 건강도 안 좋아집니다. 그렇지만 나는 내가 죽는다 해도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. 내가 죽어서 저승에 가서 염라대왕을 만나는데 거기에서도 누가 거짓말한다면 나는 용서를 못합니다. 그 형량을 때려야 됩니다. 그러니 어쩌겠습니까? 할 수 없죠. 내 성질대로 살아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상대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냐? 당연히 거짓말하죠. 거짓말을 하는데 이 상대는 거짓말도 하지만 또 반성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내가 그 사람에게 거짓말을 했는데 들켰다 이러면 어떻게 그 마음을 보상해 주려고 노력을 한다 이 말입니다. 가상하지 않습니까? 근데 거짓말은 또 어떻게 보면 우리 삶 속에서 좋은 스토리텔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얘기거리가 된다 이 말입니다. 우리 얘기거리 역사 속에 나와서 영웅이 나와서 뭐 어떻고 저떻고 하는 거 다 거짓말이죠. 실제도 있지만 거짓말입니다. 뉴스에 보는 것조차도 편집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편집. 그래서 이 세상은 순수하게 바른 것, 거짓말하지 않는 것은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. 뭔가 뒤섞여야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. 세상이 조화롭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D타입은 어, 내가 세상을 지키는 폴리스라는 어떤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다면 상대는 전과가 몇 번 있고 고쳐지고 막 이렇게 함께 지내는 경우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여 이상과 같이 어, 상대가 나를 어떻게 기만하는지를 알아보는 스프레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